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여러분, 막창순대 좋아하시나요? 일명 아바이순대라고도 하죠. 인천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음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막창순대의 진심인 저는 유튜브 시작 초창기 누구보다 빠르게 무려 세 곳을 찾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북한 출신 사장님이 만드는 아바이 순대집을 또 발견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바이라는 단어 자체가 북한 말이니 찐 아바이 순대라 할 수 있겠네요. 인천 논현동에 위치한 북한 왕 찹쌀 순대집입니다. 소래포구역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아파트 상가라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는 했는데 이래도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뭐야?
실내는 협소한 편이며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 평범스한 스타일입니다. 의리 김보성 배우와 이만갑에서 종종 보던 탈북 방송인 사인도 있네요. 여기 사장님도 북한 양강도 출신이라고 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순대 외에도 다양한 북한 음식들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궁금했으나 전 순댓국 팔천 원과 막창순대 만 이천 원을 주문하였습니다. 기본 찬으로는 오이채절임, 김치와 깍두기가 제공됩니다. 먼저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펄펄 끓는 뚝배기에 각종 머릿고기들과 수제 순대가 들어있는데요. 건더기 양이 상당하고요. 국물은 약간의 간이 되어 있습니다. 들깨가루를 넣어 고소함을 업 시켜주었습니다. 엄청 특별한 국물은 아니지만 약간의 묵직함이 있는 한 곳에서 십 년 이상 영업을 하신 내공이 느껴집니다. 순댓국에서 직접 만드신 순대가 발견되면 일반 찰순대보단 반갑죠. 새우젓에 고기와 순대를 부지런하게 찍어서 먹어줍니다. 밥도 국물에 찍어서 먹어주다가 밥이 어느 정도 없어지면 밥말 타임이죠. 밥과 수제순대와 깍두기는 꿀조합입니다. 깍두기가 적당히 새콤해서 맛있네요. 양념장을 풀어서 본격적으로 국밥을 먹으려는데 아직도 국밥 속에는 고기가 많이 있습니다. 순대국밥 자체는 북한식이라고 해서 평소 먹는 것과의 차이를 느끼진 못했지만 그냥 동네의 맛있는 순대국밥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밥을 흡입하는 도중 나온 오늘의 주인공 아바이 순대입니다. 순댓국에 들어있던 순대와 재료는 같아 보이고요. 재료를 감싸고 있는 막창으로 인해 다양한 크기로 썰려서 제공됩니다. 아무것도 찍지 않고 맛을 보았습니다. 막창이 좀 얇은 편이었고 잡내는 없습니다. 오히려 마니아들에겐 조금 더 강한 막창의 맛이 느껴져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땐 요 꼬다리 쪽 살이 두툼한 부분을 먹으면 고소한 막창의 맛이 좀 더 느껴집니다.
속 재료도 보통의 수제 순대들과는 차이가 있었는데요. 선지와 채소 맛도 느껴지지만 밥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흔히 생각하는 순대 맛보단 양념이 잘 된 밥을 먹는 느낌도 납니다. 뭐 이랬던 저랬던 색다른 느낌으로다가 맛있습니다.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초딩 소풍 때 김밥 대신 싸가도 될 듯 합니다. 양념장에 간장 참기름을 섞은 듯한 소스도 순대와 잘 어울립니다. 듬뿍 발라서 먹어도 괜찮습니다. 촉촉하게 국물에 적셔서도 먹다가 중간에 오이채 절임을 먹어주면 입안이 리프레시 되는 느낌으로다가 또 먹습니다. 점심 먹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순대는 조금 남기고 포장을 하려고 했는데 다 묵어불었습니다.
막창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인 듯 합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